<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알파미니예요. 계속 앞으로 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앞으로 몇 걸음을 가죠.
와! 흐! 칠, 칠, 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급식왕의 단추 아저씨입니다. 짜잔! 네. 자, 오늘은 아, 제가 이 코로나 때문에 너무 심심하다고 집에만 있으니까 아는 형이 이 로봇 장난감을 저한테 보내줬어요. 이 알파미니 로봇인데 이 친구랑 있으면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데리고 나왔는데, 자, 일단은 제가 파워를 켤게요. 파워를 딱 키면은 이 친구가 깨어납니다. 보죠? 여기 불 들어왔어, 불. 어, 자, 이 친구가 깨어나면 이 친구하고 재밌게 놀 수가 있어요. 어, 눈에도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어. 어, 자, 그럼 이 친구가 일어나면 이제 뭐, 뭐 재능이 되게 많대요. 할 줄 아는 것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친구가 뭘, 어, 그래, 그래, 그래.
작동 중이니 기다려주세요.
어, 벌써 얘기하잖아요. 그죠? 어, 아, 말도 하고 신기해. 자, 머리 한번 쓰다듬어 주고. 자, 이 친구가, 오!
저는 준비되었어요.
이어!
안녕하세요. 점심 휴식 시간에는 음악이 딱이지요. 빨리 저를 깨운 후에 음악 틀어줘라고 말해보세요.
어? 음악 틀어준다고? 알았어. 그러면은 음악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헤이 클로버, 음악 틀어줘.
네. 네이버 나우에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아우, 진짜 틀어주네. 헤이 클로버, 신나는 음악 틀어줘.
신나는 음악을 재생할게요.
야, 그러면은 내가 듣고 싶은 노래도 틀 수 있는지 한번 봐야겠다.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
음악을 재생할게요.
아, 헤이 클로버, 그만.
네.
네가 듣고 싶은 거 말고, 자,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 틀어줘.
김연자의 아모르 파티를 재생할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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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가
야, 잘하네. 자, 클로버 그만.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에이, 클로버, 어, 그만. 야, 덕분에 음악도 듣고 좀 신나는데, 헤이 클로버, 좋은 음악 들려줘서 고마워.
네.
좋은 음악을 재생할게요.
아, 아, 칭찬한 건데. 자, 헤이 클로버 그만.
네.
자, 우리 클로버가 제가 알기로는 그 영어도 되게 잘해요.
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로 못 알아들었냐? 헤이 클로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어로.
Nice to meet you. Oh, hello.
어, 좋아. 그러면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언제 들어도 좋은 말 같아요.
그래, 그래, 그래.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본어로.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아, 그래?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말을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좋아요.
안 듣고 있어. 일본어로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皆さんに会えて嬉しいです。
그래, 할 수 있네. 중국말로 여러분 만나서 반갑...
제 말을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좋아요.
알았어, 이제 들어주는데 좀 내가 말할 때는 말하지 말고. 자, 중국말로 여러분 만... 야, 야, 자, 야, 자, 스톱! 음악 스톱! 헤이 클로버! 헤이 클로버! 헤이 클로버! 정신 못 차리네. 야, 헤이 클로버! 헤이 클로버! 헤이 클로버! 헤이 클로버! 음악 꺼! 헤이 클로버!
네.
음악 꺼, 음악 꺼. 너 갑자기 음악을 트네. 내 얘기가 듣기 싫으니까 갑자기 음악 트는 거 아니지? 자, 헤이 클로버.
네.
중국말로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해봐. 듣고 있냐? 헤이 클로버.
네. 뭐 하고 있니?
뭐 하고 있다니, 이 사람아. 너랑 놀고 있잖아. 사람이 아니지, 로봇이지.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면 금방 시간이 가네요.
아, 나는 지금 너랑 같은 얘기를 계속하면서 시간이 가. 너 중국말 못하지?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중국말로.
各位，很高兴见到你们。
아, 막 할 수 있잖아. 맨날 못하겠다고만 하고. 자, 그러면은 지금 너, 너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좀 다운됐잖아. 네가 좀 빨리빨리 대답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너 씨, 한번 너 엎어뜨려 봐야겠다, 이렇게. 어? 정,
아야, 저 넘어졌어요.
어우, 야, 혼자 일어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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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아무도 못 봤죠?
봤어, 봤어.
창피해요.
창피한 거 알지? 그러니까 제대로 하란 말이야. 자, 헤이 클로버.
네.
자, 그러면은 춤춰줘.
아, 제가 아직 춤은 연습하지 못했어요.
야, 그러면 연습한 춤 보여줘.
그건 제가 잘 몰라서요.
야, 헤이클로버, 춤춰봐.
괜찮아요. 그냥 따뜻하게 절 불러주시면 돼요. 그래 주실 거죠?
야, 어떻게 따뜻하게 불러줘. 네가 지금 안 하는데. 헤이클로버, 헤이클로버,
네.
춤춰봐. 따뜻하게 말하고 있어. 어우, 야, 따뜻하게 말하니까 말 듣네. 야, 어우, 잘하네. 어, 이, 이 춤을 좋아하네, 이 춤을. 어, 이 춤을 좋아해. 야,
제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보세요.
어, 잘생겼다. 눈도 크고, 어? 야, 헤이클로버.
네.
어, 춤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야, 쿵푸 보여줘, 쿵푸.
저를 보세요.
야, 봐요. 오, 이야! 와! 헤! 칠, 칠, 칠. 야, 오! 앞차기, 앞차기. 와. 마무리, 마무리. 아.
저는 속 좀 쓸 줄 알거든요.
야, 헤이클로버.
네.
싸움 잘해?
싸움은 싫어해요.
아, 미안하다. 싸움 싫어하네요. 어, 헤이클로버.
네.
요가 해줘. 헤이클로버. 그치, 요가.
잠시만요. 지금 바로 할게요.
와!
다 했어요. 뭘 도와드릴까요?
아, 끝났어? 야, 요가 너무 짧, 짧은 거 아니냐, 이거? 다리 한 짝 뒤로 올리고선 요가 했대네. 그래, 뭐 로보트가 몸이 뻣뻣한데 요가를 얼마나 하겠냐. 그러면 우리 헤이클로버가 지금까지 많이 보여줬는데, 그러면 궁금하다. 검색도 잘해요. 헤이클로버,
네.
급식왕 검색해봐.
급식왕은 희극인들이 창설한 대한민국의 회사이자 유튜브 채널입니다. 대표이사는 박병규이며 소속은 샌드박스 네트워크입니다.
와, 야, 그러면 흔한 남매 검색해봐.
흔한 남매는 장다운과 한으뜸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어, 짧네. 야, 그러면은 단추아저씨 검색해봐.
아, 뭐라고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단추아저씨 검색해봐.
아저씨 개봉일은 이천십 년 팔월 사일이며 액션, 범죄, 드라마 영화입니다.
아씨, 그, 그 아저씨가 그 아저씨가 아닌데. 알았어, 일단은 그러면 헤이크로바.
네.
야, 요즘에 그 내가 주가가 좀 궁금한데 이 주식을 하잖아. 그 카카오 주가 알려줘.
앞으로 더 노력하도록 할게요.
그래, 그래, 그래. 저 카카오 주식 알려줘.
카카오 주가는 삼십칠만 구천 원으로 전일 대비 천오백 원 하락한 금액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야, 그래? 저기 그러면 삼성전자 얼마야?
삼성전자 주가는 오만 구천칠백 원으로 전일 대비 이백 원 하락한 금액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야, 이거 주식도 다 알고 굉장히 똑똑한데 그러면 요거 한번 물어보, 물어봐야겠다. 서울의 아파트 전세값 얼마야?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 잘 모르겠지. 이 정책이 맨날 바뀌니까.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저기
지금부터 알아가면 되는걸요.
그렇지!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부터 알아가면 돼. 바로 이거야. 이 정신! 세상 돌아가는 걸 알아야 되니까 뉴스 들려줘, 뉴스.
시간이 지나면 웃으며 넘길 수 있을 거예요.
좋은 말만 계속하네. 알았어. 저기 네 얘기 그만하고 저기 뉴스.
그럼요. 서로 고운 말만 쓰기로 해요.
그래, 고운 말만 쓰자고. 저기 야, 뉴스 듣고 싶어. 뉴스. 뉴스. 헤이크로바?
네.
뉴스 듣고 싶어.
와이티엔 주요 뉴스입니다.
그래, 그래, 그래.
어제 하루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오십팔 명으로 어제까지 사흘째 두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북한이 열병식을 통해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공개하자 규모와 성능에 주목하며 신속하게 보도했습니다. 북한은 신무기의 힘을 과시하면서도 대선을 앞둔 미국을 향해
헤이 클로바,
네.
지나친 도발은 평가가 나왔습니다.
뉴스 그만. 뉴스 들으니까 머리 아프다. 그만.
헤이클로바?
네.
동화 읽어줘, 동화. 동화.
아, 답변을 못 찾았어요.
아니, 답변을 할 필요 없는데 동화를 들려달라고. 헤이클로바, 잘 좀 하자.
어, 제 헤어스타일 망치지 마세요.
아, 미안하다. 야, 잘 좀 하자. 그러니까 저기 헤이클로바, 동화 들, 동화 읽어줘.
네.
동화, 어린이.
클로바 앱에서 아이 정보를 등록해보세요. 동화, 동요를 들을 때 아이 이름을 불러드려요. 동화를 시작할게요.
그래, 그래.
친구들 안녕. 레몬이야. 오랜만에 친구들과 인사를 하는 것 같아. 친구들, 오늘은 추석이야. 우리말로는 한가위라 하지. 아주 아주 큰 우리나라의 전통 명절이야.
헤이클로버,
명탐정 문다리를
네.
그만. 추석 지났으니까 이거 말고 영어 동화 읽어줘.
친구들 안녕. 지금부터 동화를 들어볼까요?
Biography Comic Who Series.
오케이.
Steve Jobs.
아, 스티브 잡스 이야기인가 보다.
Chapter six.
Chapter six.
A New Challenge.
A new, 뭐야, 뭐?
Steve's office was moved to a small building across the street from the company. Steve's new position as product originator was in name only. In fact, he was pressured to leave the company
헤이 클로버,
네.
altogether.
미안하다. 그만.
If you want to stay with the company, that's your choice.
영어 동화 그만. 그만.
But from now on,
잘 모르겠어요.
어, 알았어. 그만해.
authority whatsoever.
헤이 클로버, stop.
How could this have happened? I'm nothing more than a spectator to the company I created.
Stop. 그만. 헤이 클로버. 헤이 클로버.
Is leaving the company this way really the only option?
그만. 영어 동화 끝. 그렇지. 자, 헤이 클로버. 헤이 클로버.
네.
나 사진 찍어줘. 너 사진 찍을 수 있지?
사진으로 멋진 추억을 남겨봐요.
그래, 그래, 그래. 나 사진 찍어줘. 자, 나 여기 있다.
사진 찍는 연습을 해야겠어요.
그래, 그래. 연습하고 지금 찍어보라고. 일단 연습은 평상시 혼자 하고. 자, 헤이 클로버, 사진 찍어줘.
네.
사진.
좋아요.
아니, 나를 찍어달라고. 뭐가 좋아. 사진 찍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얼굴 돌리고 있다 지금. 그래, 그래, 그래. 자, 나 여기 있다.
찍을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사진도 잘 찍.
찍었어요.
그래, 그래. 잘했어.
앱을 열고 앨범에서 확인하세요.
그래, 그래. 헤이 클로바,
네.
앞으로 걸어봐. 걸어봐, 앞으로.
계속 앞으로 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앞으로 몇 걸음을 가죠.
우와. 어, 야. 저기 마지막으로 인사 좀 해. 끝내게 이제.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알파민이에요.
아, 끝이야? 어. 자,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 알파미니 이 친구하고 앞으로 그 심심할 때 같이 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